이천십삼 년 칠월 교육청 A형 이십일 번이에요. 맞죠?
네.
음. 자, 문제에서 지금 에프엑스는 삼 차로 주어져 있죠? 그죠?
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나와 있나? 잠깐만요. 볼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어, 일인 삼 차, 그쵸?
네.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부터 시작하는 그런 친구 됐죠? <clears throat> 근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는 건 너무 뻔하지. 알파에서 접하니까 에프엑스는 어떻게 써요? x에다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쓰죠. <clears throat> 근데 g prime x는 요거래요.
네.
맞죠?
네.
음. 자, 그럼 g prime x는 요거니까 우리가 한번 써보자. 어, 에프엑스. 그럼 x에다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xf prime x죠. 그러면 일단 얘부터 미분을 한번 해볼까? 일단 f prime x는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이니까 이 x 마이너스 알파 일 승 곱하기 안에 거 미분하니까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x를, 아, 근데 차라리 전개해서 하는 게 조금 더 속 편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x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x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음. 자, 그럼 미분하게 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x 플러스 알파 제곱 이렇게 돼 있죠.
네.
삼 엑스 제곱 사 알파 x 알파 제곱 맞죠? 오케이. 자, 요게 f prime x란 말이에요.
네.
맞죠? 여기다 x를 곱해 봅시다. x. x. 그럼 어떻게 돼요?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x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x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x, 에프엑스에다가 x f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요거는 어, 이거 전개하면 여기다 요거 갖다 쓰면 되겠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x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x 더하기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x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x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정리하면 g prime x는 사 엑스 세제곱 맞아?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하게 되면 마이너스 육 알파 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알파 제곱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까?
네.
이게 g prime x. 그러면 음, 혹시 인수분해 되는지 한번 해볼게. 이 엑스로 묶으면 이 엑스 제곱, 그쵸?
네.
마이너스 삼 알파 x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일, 이, 마 r, 마 r 하면 되겠지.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 이 마이너스 알파 맞죠?
네.
어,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알파, 이엑스 마이너스 알파, 오케이. 그러면 는 이엑스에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알파. 자, 고생했어. 일단 이렇게 된 거지. g prime x가. 자, 그러면 우리가 중간 과정을 좀 다 지워보자. 어차피 계산한 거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는 이렇게 두고요. 에프엑스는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g prime x만 다시 한번 써볼게. 자, 그 다음에 g prime x는 이엑스의 x 마이너스 알파, 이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g prime이 삼 차인데 당연하겠지. 왜냐면 f가 삼 차고, 그쵸? 그 다음에 얘는 몇 차야? 이 차인데 x 곱하면 삼 차죠. 물론 삼 차항이 지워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최고차는 그래봤자 삼 차겠지. 근데 여기 보니까 삼 차 나왔으니까 이상 없이 잘 푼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g prime x의, 아니 지엑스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줬죠.
네.
자, 그럼 한번 생각해봐봐. g prime x 이렇게 생겼지. 그러면 g prime x를 그래프로 그리면 영 알파는 아니고 영 알파 이분의 알파에서 만나겠죠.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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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텐데 이게 g prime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 도함수를 보고 원함수를 우리가 구할, 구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면 마영풀 마영풀 이렇게 되겠죠.
네.
어, 그러면 감소하다가 증가하고 감소하다가 증가 이런 느낌이겠지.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음. 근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자, 뭐가 중요하냐? 잘 보세요. 여기랑 여기 길이가 어때? 똑같죠. 그러면 삼 차 함수의 대칭의 중심, 즉 변곡점이라는 좌표가 딱 여기 x축에 걸쳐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어떤 삼 차 함수든 무조건 대칭의 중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것도 대칭의 중심이 있고요. 그런데 여기를 x축이 통과하게 되면 이렇게 극대극소를 갖는 경우에는 무조건 얘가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같을 수밖에 없어.
네.
그러니까 변곡점을 지나는 경우에 축이. 그렇게 되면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겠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으니까 이 넓이랑 요 넓이가 어떨까? 같겠지. 그러면 여기서 올라온 폭과 여기서 내려간 폭이 어떻겠어? 같겠지. 그러므로 얘는 완벽한 무슨 층이야? 대칭. 그래서 극대극소를 각각 한 개씩밖에 안 준 거예요. 그럼 여기에 y값이 얼마야?
팔십,
팔십일. 여기에 y값이 얼마예요?
영,
영. 그러니까 여기가 x축이겠죠. 여기가 y축이겠고. 아, 그건 아닌가?
아니죠. 네. 네. 그거는 바보죠. 자, 요게 이렇게 돼야죠. 그쵸? 여기가 영이니까. 음, 죄송해요. 자, 아무튼 그래서 자, 똑똑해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되고 됐죠?
네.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알파 콤마 팔십일, 오케이.
팔십.
그 다음 여기는 영 콤마 영, 여기는 알파 콤마 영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럼 지엑스의 식이 딱 나오지. 지엑스의 식은 어떻게 나와요? 영에서 접하고 알파에서 접하니까. 잠깐만, gx 일단 최고차항부터 생각해야겠죠? 지금 여기, 여기가 얼마예요? 사 엑스 세제곱부터 시작하지?
네.
그러면 g는 적분하면 엑스 네제곱부터 시작하는 그래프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 지워서 여기다가 한번 마무리를 때려보자. 자, 그러면 지엑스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엑스 네제곱 아니지. 어, 요거랑 요거 인수로 정리하게 되면 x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알파의 뭐 제곱이 되는 거고, 우리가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지 이분의 알파가 얼마라는 걸 알았어? 팔십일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집어넣어 봅시다. 사분의 알파 제곱에다가 여기다 이분의 알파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제곱하면 또 사분의 알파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면 이것이 팔십일이겠죠.
네.
음, 그러면 십육분의 알파 네제곱이 팔십일이야. 그러면 곱하면 십육인데 이게 이의 네제곱이고 이게 삼의 네제곱이니까 육의 네제곱이겠죠. <clears throat> 알파는 풀마 육이겠지만 당연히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알파는 육이겠죠.
네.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지 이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이 구해봅시다. 그럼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니까 정답은 육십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해되십니까?
네.
음.